나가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화신 더블 킬.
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앙키마티.
리븐 전판했어.
난 혼자가 좋아. 동료는 짐이 될 뿐.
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이거 마나 순환 팔찌를 잘 돌려줘야 돼요, 라이즈는. 그리고 춤추면서 야로기도 너무 좋은 챔프라서 이렇게 춤추다가 평타로 막타 치고 마나 순환 팔찌 돌자마자 속박 평타 따봉 한번 해주면은 존나 기분 좋을 것 같아요. 응, 한 대 더 쳐맞아라 이 새끼야. 따봉 이 새끼야. 쳐맞을래? 한 대 더 쳐맞아라. 에라이 개새끼야. 마순팔 또 돌아간다. 마순팔 돌아간다. 속박 걸고 평타 따봉. 이 쳐맞아라 이 자식아. 이 쳐맞아라 이 자식아. 음파. 아니 개새끼야, 빨리 했어야지. 하지만 라인이 당겨지는 라인이죠. 당겨지는 라인이라 오는데 이, 이까지 맞추고 따봉 한 번 더 해주고 포션 하나 먹고 이 한 번 더 쳐맞아라. 그러니까 트린 같은 똥챔프를 왜 했어요? 트린 누가 한다고. 잘 가라 이 자식아. 이 따봉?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따봉 콤보 먹고 정신 못 차리죠? 어? 여기서 게이득 인정. 트린 다음에 점합니다. <laughs> 여기서 에, top 씨에스 먹는 거나 쳐다봐라 이 자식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. 와. 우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, 우리 팀 잘한다. 뭐야? 어, 깜짝이야. 들어오고 싶지? 엥? 어, 쉴드 받으면 도망가고 평타? 평타? 점화 있어서 점화 조심해야 돼. 근데 집에 안 가는 게 마나 좀 남아 있어가지고 마순팔 쿨 좀 더 돌리게. 엥?
엥? 엥? 안 먹는다 씨에스 안 먹을란다. 마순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 죽은 거 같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금방 나갑니다님 별풍선 서른 개 룰렛 결과는
나봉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윙크.
같이 라인 좀 밀어주실래요? 같이 라인 좀 밀어주실래요? 윙크.
이백사 동 이천사백일 호님 별풍선 서른 개 룰렛 결과는 점 피들스틱 추.
피들스 춤 어떻게 춰요? 나 이제 열두 시나 삼수형 올라오셔서 못 치는, 못 추는데 춤. 미안해요. 열두 시 이후에는 춤을 못 춰요. 죄송합니다. 손가락으로 춤 춰줄게요. 이거 어떻게 추지? 감사합니다. 이렇게 이 다리 두 개. 아이고 이 두 개 잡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도 이 인간들을 아낀다고. 그래서 늘 곁에 두는 거지.
아, 연운 사면 안 돼. 어차피 대천사 나오면 세가지고 양피지만 나와도 만화 수급은 충분히 괜찮고, 이제 지금 마, 마순팔도 이제 한 번만 더 때리면 마순팔 돌아서 이제는 만화를 좀 써도 돼. 라인을 무조건 당겨서 드세요. 당겨서 에라 이거는 쳐맞아라 이 자식아.
마지막 기회다.
들어오겠지? 들어오고 싶지? 너 저마 있잖아. 라인 밀지 마. 밀까? 밀까 말까? 고민이 되네요. 다 쳐맞아라. 그렇지. 이, 큐, 평, 평. 평. 아야, 아야, 아야. 미안해요. 어. 에이, 여기까지 오지 마세요.
저들의 정신으로 내가 본 것들을 감당할 수 없을걸.
님 그러다가 죽는 거 아니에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님 노빠꾸예요?
<laughs> 님 뭐예요 그게? 여기 아 여기 씨 평화 지울까 너무 아쉽고. 하지만 난 텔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. 아 그냥 와드를 치우고 좀 괜찮을 그랬나? 트린다면 라인 미는 거 꼴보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집에 간다고 이거 라인 안 밀고? 어 남자고 탱 십오까지는 아닌데 조금 니달리 생각을 안 한 점? 이건 내 실수. 아 핑와 깨주고 라인 swap을 하는 거야? 왜요? 왜 라인 swap을 해요? 연운 스택 쌓아야지 이제. <laughs> 팔십 원 거. 살 수 있지? 와, 또 뭐, 이 새끼. 안녕히 계세요. 집에 갈게요. 빤스런. 라인 swap 왜 했어? 너네 누가 와도 나한테 힘들어. top은 커버 좀 해주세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저 공원인데? 니 질 것 같은데? 니 시나?
이 세상을 하나로 묶어주는 건 바로 의지다.
있음.
제압되었습니다.
내 손에 매달린 게 뭐냐면 이제 끝이지.
와, 니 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내가 킬 먹으면 이득인가? 모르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트린다면 초반, 초반 구간에 많이 말려놔서 다행인 듯, 그지? 이거 트린다면 되게 무난하게 컸으면은 나 힘들었겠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엉콤. <laughs> 공도 없는데 왜 이렇게 깝쳐? 씨에스는 먹고 싶고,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지만은 라이즈는 세고 맞으면서 하기엔 좀 아쉽지. 이더블유 안 썼어. 어, 더블유큐 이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라이즈 꺼내고 싶은데 팀이 아마 못 세게 할 것 같아가지고. 저것도 용 좀 위험해 보이는데 같이 먹어주면 될까? 어, 이불용 나이스.
게이떡님 별풍선 백이 개 룰렛 가즈아.
게이떡님 별풍선 백이 개
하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그러니까 라이즈도 삼 픽으로 꺼내고 싶진 않아. 꺼내도 막 카운터 pick, 사 픽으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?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Triple kill.
나이스. 나이트? 아, 근데 나 라이즈 숙련도 진짜 되게 많이 는 것 같은데 내가 느끼기에도. 어, 라이즈 rework 되는데 rework 되기 전에 그냥 좀 해놓는 거야. 근데 rework가 돼도 rework 돼서 좋아질 수도 있거든요. 뭔 말인지 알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블루 있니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썰
아씨, 플 쓰기 싫었는데. 파이까지 와서 뺍시다. 아, 근데 라이즈, 아, rework 안 됐으면 좋은데. 라, 라이즈 연습 많이 했어. 라이즈 실력 많이 늘었는데 rework가 여기서 돼버리네. 좀 아쉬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라이즈 또 바뀌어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얘는 왜 자꾸 나한테 일 대일 거는 거지?
트리플 킬.
스펠 다 있어서 그런 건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들어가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화신 더블 킬.
<laughs> 원펀맨이야 지금 원펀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하나의 세상만 책임지던 때가
아, 이거 라이즈가 존나 사기라니까 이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무난하게 컸을 때 존나 사기인 것 같아.
거기군.
나한테 더블유큐, 더블유이큐만 맞아도 다 뒤져. 지금 헤르메스 안 간 새끼 나한테 다 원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 맛에 라이즈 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그냥 백도에서 게임 끝낼게요. 님들 안 오면. 와, 또 뭐 재밌게 싸우네. 야, 나도 껴줘라.
제압되었습니다.
니네 재밌나? 와, 또 뭐.
Double kill, triple kill, Quadra kill.
와, triple kill. 와, 또 뭐 재밌겠다. quadra kill이라고? 일단 줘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응, 안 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재밌는 거 보여줄까요? 끝내지 마, 끝내지 마. 아, 좀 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의 추.
야, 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안 움직이는데? 왜 안 움직였지? 짜증나네. 다 죽일라 했는데. 와, 재밌다. 내가 주문력 칠백이었어.